이천이십사년 십이월 십오일 띠별 운세입니다. 쥐띠. 오늘은 작은 일에도 집중해야 되는 날입니다. 실수가 없도록 꼼꼼하게 체크하세요. 소띠. 운이 상승하는 시기입니다. 새로운 기회를 잡을 준비를 하세요. 호랑이띠. 오늘은 주변 사람들과의 소통이 중요합니다. 열린 마음으로 대화를 나누세요. 토끼띠. 휴식이 필요한 날입니다. 바쁜 일상에서 잠시 벗어나 힐링의 시간을 가져보세요. 용띠. 재물운이 좋은 날입니다. 그러나 큰 지출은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뱀띠. 주변 사람들에게 조언을 구해보세요. 뜻밖의 해결책을 찾을 수 있습니다. 말띠. 가벼운 운동으로 활력을 찾아보세요. 건강이 최우선입니다. 양띠. 창의력이 번쩍이는 날이에요. 좋은 아이디어는 기록해두세요. 원숭이띠. 사회적 관계에 큰 진전이 예상됩니다. 새로운 만남을 기대해보세요. 닭띠. 마음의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명상이나 산책으로 마음을 가다듬어 보세요. 개띠. 사랑의 운이 좋은 날입니다. 소중한 사람과의 시간을 계획해보세요. 돼지띠. 과거보다는 현재에 집중하세요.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에 좋은 날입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